극복해서 생각보다 저 이별 잘할지도?
이제야 알게 된 걸. 지나간 기억은 풍경으로 남아 바람길 따라 흩어진 너와 함께한 시간 다시 그때로.
떡볶이가 왜 이렇게 긴 거야? 왜 이렇게 질긴 거야? 어이없어! <laughs> 뭐야? 짜장 떡볶이야? 아니네. 아니 오빠 내 얘기 좀 잘 들어봐. 아니 내가 롯데월드에 갔다 왔는데 손을 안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조금 내가 표정에서 티가 나는 것 같더라고, 영상을 확인해보니까. 근데 갑자기 다음날부터 잠수 탄 거 있지.
아, 그랬구나. 손 안 잡아줘서 서운했을 것 같아. 그리고 갑자기 잠수 타서 더 당황스러웠겠네.
그래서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 끝났어. 마침표를 찍게 됐어.
마음이 많이 힘들었겠네, 채아야. 그래도 이렇게 얘기해줘서 고마워.
오빠는 근데 왜 이렇게 다정해?
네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들어주는 게 좋으니까 계속 얘기해줘, 채아야.
아니 이렇게 다정하게 하면 또 내가 헷갈리잖아.
그렇구나. 그럼 네가 편한 대로 이야기해주면 돼. 내가 잘 들어줄게.
나한테 마음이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렇게 다정하게 들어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왜 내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왜 그렇게 다정하게 왜 그렇게 나이스한 목소리로 들어주냐는 거야?
네가 힘든 상황이니까 더 따뜻하게 대해주고 싶은 거야. 언제든지 마음 편하게 얘기해줘, 채아야.
그럼 나랑 롯데월드 같이 갈 수 있어?
마음으로는 언제든 함께할게. 롯데월드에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길 바라.
아니 그럼 오빠 생각을 해봐. 나랑 사겨. 근데 롯데월드 갔어. 손 잡아줄 수 있어?
상황을 가정하는 건 쉽지 않지만 중요한 건 네가 행복한 추억을 만드는 거야. 마음 잘 추스르길 바랄게.
지랄 마.
응, 잘 들었어. 힘든 마음이 조금이라도 나아졌으면 좋겠다, 채아야.
그러면 오빠, 내가 이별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별을 극복하는 방법은 시간과 함께 자신을 돌보는 거야. 좋아하는 일에 집중하고 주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조금씩 마음을 다독여봐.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난 연기를 좋아해.
연기를 좋아한다니 좋다. 연기에 몰두하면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연극을 하면 네 감정을 표현하면서 힐링할 수 있을 거야. 좋아하는 작품이나 배역을 찾아보는 것도 좋겠네.
<laughs> 드디어 미소가 나오기 시작했다. 해답을 찾은 것 같아. <laughs>
그 자신감 잃지 말고 계속 도전해봐. 늘 응원할게, 채아야.
응! 나 연극에 도전해보려고. 고마워, 오빠. 여러분, 이제 제가 눈물을 닦고 제가 좋아하는 일에 몰두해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눈물이 조금 새어나오지만 미소도 같이 새어나오고
그럼 눈물 대신 미소로 채워나가는 거야. 하나씩 해나가면.
있어요. 조용히 해.
응, 화이팅. 늘 응원할게.
그 기분 잘 극복해내고 더 열심히 몰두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첼로. 오늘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요. 얼마 전에 이별해가지고 이제 공연 연습에 매진을 좀 하려고요. 오늘 그래도 이별하고 좀 수척해진 제 모습이 예쁜 것 같아서 메이크업도 해봤어요. 배우분들이랑 공연 연습하러 왔습니다. 연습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채아야 왔어?
경원 hi.
아이, 아, 셀카봉 잡아줄게.
왜 왔어?
아, 보고 싶어서 왔지. 빨리 연습하려고.
뭐야? 마중 나온 거야?
그럼.
나 셀카봉 너무 멀어. 아, 진짜 너무 멀어.
얼른 들어가자.
연습하고 있었어?
아, 그럼. 우리 다 기다리고 있어.
응.
어, 채아야.
나도. 안녕.
어.
아니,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인사 한번 해줘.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 먹었어?
나 다이어트 중.
다이어트?
여배우잖아. 조명 다시 들어오고. 선생님 죄송합니다. 으아. <clears throat> 아, 오늘 이렇게 잘 안 되지.
너 무슨 일 있지? 왜? 무슨 일인데?
아니, 남자친구랑 헤어져가지고.
괜찮아?
응, 다 잊었어. 하자, 하자. <laughs> 아, 에, 이, 오, 우. <clears throat> 사랑 몰라병?
야, 채아야.
응.
한 잔 마시고 해.
아, 고마워.
연습 좀 했어?
아, 근데 좀 대사 외우는 게 힘드네.
맞춰줄까? 대사는 같이 해야지 빨리 외워진다.
여기부터 해볼까?
그래? 왜 너 거 같이 가도 돼? 나랑 대본이 다르다.
응. 아, 깜짝이야. 너 뭐야? 왜 사람을 놀래켜?
야씨, 나도 지금 쫓기는 중이거든. 야씨. 야. 됐어? 외웠어?
어, 이 정도면 <laughs> 충분해. 아, 응, 응.
오케이. 필요한 거 있으면 또 말해.
외웠지?
어?
응, 아니야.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할게.
응.
응? 뭐야?
아니.
나 마시라고?
어.
잘 마실게.
괜찮아?
뭐가?
아니, 남자친구랑 헤어졌다는 줄.
뭐, 사랑하고 이별할 수도 있는 거지, 뭐. <clears throat> 우리 나이에. 넌 여자친구 없어?
괜찮은 거 맞지?
완전 괜찮지? <laughs> 가자! 힘나 보이지?
그럼 됐다.
채아야, 물 많이 마셨네?
응?
네, 또 마셔.
응. 아니, 너네 뭐, 2+1으로 샀니?
<laughs>
<laughs> 고마워. 잘 마실게.
야, 아까 태호랑 하는 장면에서 표정이 좀 안 설레 보이더라고.
응. 응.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내가 맞춰줄까 하는데.
왜? 아, 안기는 부분?
어, 한번 안겨볼래, 이렇게?
어. 어. 여기. 응.
응.
<clears throat> 아니, 나는 노래 부분을 좀 맞춰볼까 하는데.
아, 노래 부분?
어.
그대를 처음 본 후 지금까지 내 마음이 한순간 내게 움찔했죠. 그때부터 나의 세
<clears throat>
화장.
응, 연습 잘해.
응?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버스 씬 봐줘, 앞에.
어, 해보자.
아, 왼쪽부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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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clears throat> 나도 모르게 안겨버렸네.
나도 모르게 안아버렸다.
어, 어, 아, 아.
야, 괜찮은데 근데 꼭 스킨십이 그렇게까지 들어가야 돼, 여기가?
근데 굳이 그
공주님 안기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왜?
좀 과하잖아. 야, 버스 씬에서 야, 버스 누가 그렇게.
근데 조금 과한 것 같아? 그런데?
아니, 봤을 때가 안 예뻐.
아니 그냥 과한 거 없어. 근데 너희가 의견을 낼 거면 다른 거를 의견을 제시하고 우리한테 의견을 주던가.
어. 어. 의견이 될 거면 그냥 보자. 이 정도? 채아 알겠으냐? 그러니까 어 하다가 그냥 너가 이 정도.
아.
그러니까 내 인물의 분석은 내가 하잖아.
한 5분 좀 안 사는 것 같고. 아, 왜 그래?
얘들아, 잠깐 쉬.
아, 여기 다 다음 장면 하자, 다음.
얘들아, 5분만 쉬자, 5분만.
아니, 나 이거 태호씨 이거 좀 연기 영상 남기고 싶어가지고 좀 찍어줄 수 있어? 고마워.
할까?
응.
그럼에도 넌 나한테 빠질까봐 두려워.
아니, 난 두려운 게 아니라 그,
넌 결국 날 사랑하게 될 거야.
이상해.
응?
뭐가?
아니, 개연성이 너무 없어 보여. 지금 네 개연성.
아니 무슨 개연성? 태호로서 채아를 잡고 싶었어. 왜?
아니, 도나.
야, 둘이 너무 싸우지 말고 다시 한번 가보자 그럼.
아야, 도나, 도나!
아야야.
한 번 더 해보자. 채아야, 해보자. 그냥 무시하고 그냥 하자.
아니, 아, 나 잠깐 바람 좀 쐬고 올게. 고마워.
아니 잠깐만.
아니, 제 기분도 오늘 좀 꿀꿀한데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좀 속상해요. 아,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진짜.